요 전에 공부 많이 했잖아요. 이거 레이저랑 같이 하면 효과가 좋아서 모락모락 많이 한다고 그랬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슈링크? 울세라?
막 떼는구나 그냥 전에.
<laughs> 뷰하!
뷰하.
안녕하세요. 뷰티비 MC 가희.
네, 안녕하세요. 학규입니다.
원장님, 이제 원장님 또 큐 카드를 가지고 계신데 오늘 또 오랜만에 OX 퀴즈 질문 시간이 왔네요.
네. 아, 네네. 예. 그렇죠.
오늘의 주제는 뭐죠?
오늘은 전에 한번 우리 공부했는데 리쥬란 전에 한번 공부했으니까 OX 퀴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습하는 시간으로.
복습하는 시간.
네, 그럼 질문해주세요.
네, 리쥬란은 한 번 치료로 아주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다.
오! 이유가 있어요. 제가 제 친구의 어머니가 리쥬란을 해서 하고 난 전과 후의 사진을 제가 봤거든요. 확실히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한 번에? 한 번에. 오케이. <laughs> 내가 원하는 정답은 요거였는데 X. 우리가 리프팅을 하게 되면 얼굴이 그렇게 쫙쫙 올라가는데 요 리쥬란은 피부에 속건조가 좀 없어지고, 그 다음에 피부에 광채도 좀 나고, 그 다음에 주름도 좀 없어지고, 이런 효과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진을 찍어 가지고 이 색을 좀 느낄 수 있으면 좋은데, 그 사진을 잘 찍지 않는다면 도저히 그 변화를 사진으로는 볼 수 없는 본인만 느낄 수 있는 변화들이 많아요. 경우에 따라서는 지금 친구 어머님처럼 한 번에 굉장히 많이 변화한 거를 사진으로도 느낄 수 있을 정도도 있습니다만, 보편적으로는 본인이 제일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치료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리쥬란을 하고 나면 엠보싱 효과는 반드시 나타난다. 엠보싱이라는 게 이제 울퉁불퉁한 거죠.
네.
반드시 나타난다.
오!
네, 맞습니다. 전제 조건은 리쥬란을 잘 놨을 때라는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리쥬란은 피부의 진피에 들어가야 되는데, 좀만 깊이 하면은 이 진피를 지나가지고 지방에 들어가거든요.
지방에 넣어. <gasps>
그럼 효과가 어떨 것 같아요?
없어요. 없지 않아요?
없어요.
그쵸.
왜냐하면 이 진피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구조물도 합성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물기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 진피에 놓기가 쉽지 않아요. 숙련되지 않는다면 이 엠보싱을 만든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요게 진피에 들어가가지고 주사를 요 지방에 놓잖아요. 그러면 쑥 들어가요. 아주 편하게. 저항이 없죠. 근데 요 진피에 놓게 되면 저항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꽉 차 있으니까 이게 볼록 올라오는 게 엠보싱이죠. 여기는 꽉 차 있지 않으니까 그냥 쑥 들어가요. 여기 꽉 차 있으니까 올라와요. 여기 엠보싱이에요. 그래서 진피에 들어갔나를 보려면 엠보싱이 반드시 생겨야 됩니다. 엠보싱이 클수록 효과가 좋다.
O.
예, 대체로 O라고 돼 있죠. 왜냐하면 그 약물이 많이 들어간 거니까. 약물이 많이 들어간 거니까. 그렇지만 요즘은 이걸 좀 조절해서 놓고 있어요. 한 0.2cc 정도 놔가지고 이게 균일하게 이렇게 놓고 있는데, 근데 그거를 크게 했다, 어느 한 부위에.
오.
그러면 거기는 아무래도 보습 효과가 좀 오래 갈 수는 있겠죠.
음.
그래서 많이 엠보싱 되어 있는 게 나쁜 현상은 아니지만 어차피 2cc를 얼굴에 놓으려고 그런다면 골고루 놓기는 좀 힘들기 때문에 일부러 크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니다. 음.
그래도 엠보싱 크게 있으면 효과는 좋다.
좋다.
엠보싱 자국은 3일 이상 지속된다.
X.
맞았어요. 피부의 진피가 좀 딱딱하든지 아니면 약물이 좀 많이 들어가든지 아까처럼 엠보싱이 좀 많이 튀어나왔다 그러면 좀 오래 갈 수는 있겠지만 대체로 튀어나온 거는 희한하게 다음날 다 없어지니까 하루 정도.
음.
요 리쥬란 치료는 레이저와 같이 받으면 효과가 훨씬 더 좋다.
레이저랑 리쥬란을 같이 할 수 있어요? 네, 해볼게요. <laughs> 하나, 둘, 셋. 오.
<laughs> 아니, 같이 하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오라고 막 찍고 그래요, 그래?
아니, 아니.
어?
원장님이. 아니.
이거 전에 공부 많이 했잖아요. 이거 레이저랑 같이 하면 효과가 좋아서 모락모락 많이 한다고 그랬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슈링크? 울세라?
막 떼는구나 그냥 전에.
<laughs>
울세라, 써마지, 슈링크도 좋아요.
써마지. 맞아요. 아시죠?
그 레이저의 효과를 훨씬 더 배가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피부가 이렇게 빛이 나면서 보습도 되고, 요건 레이저로는 좀 얻기 힘든 결과들 있잖아요.
음, 맞아요.
보습이 되진 않잖아요, 보통.
음.
하고 나면 건조해지는 경우가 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얼굴이 반짝거리는 경우도 있지만 처음엔 딱지가 안 떨어지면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요거를 여러 가지 레이저와 같이 한다면 피부 자체도 상당히 많이 좋아지지만 레이저 효과를 훨씬 더 배가시킬 수가 있죠.
어.
리쥬란 주사를 하면 반드시 멍이 든다.
X.
맞아요.
<laughs>
무조건 멍이 들진 않겠죠. 근데 실제로 멍이 드는 분들이 있다 없다?
반드시 있다.
있다.
음.
누구한테 많이 들까요?
피부가 얇으신 분들?
와, 잘 때려 맞히네요. <laughs> 야, 탱탱.
탱탱.
정말 저기 많이 들으신 분들은 혈관 확장증이 있거나 그래서 이렇게 안면 홍조가 좀 있으신 분들 있죠.
음. 음.
뭐 진피하고 표피에 혈관들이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 멍이 진짜 들어요. 근데 멍이 그냥 그 V빔이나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때렸을 때 이렇게 시퍼런 멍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자국이 남는 정도로 약간 들게 됩니다.
음. 음.
그럼 멍은 없어지죠.
없어지고. 음.
없어지는데 얼마 안 걸리죠.
얼마 안 걸린다. 네.
얼마나 걸리죠?
뭐 하루에서 3일 정도?
<laughs> 야, 잘 때려 맞추시네. <laughs> 오케이. 그 정도면 없어져요. 임산부도 리쥬란을 할 수 있다.
X. 꼭 임산부라서가 아니고 모든 피부과 시술은 임산부분들에게는 권하지 않아서?
그렇죠. 그거 태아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그 방사선이나 아니면 항생제라든지 약물은 아니기 때문에 태아한테 영향을 미치진 않겠지만, 그래도 혹시 우리가 이게 뭐 만에 하나 염증이 생겼는데 약을 써야 되잖아요. 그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작용을 생각할 수 있다면 임산부한테는 하지 않는 게 좋고, 그 다음에 통증이 약간은 있는 걸로 돼 있으니까 너무 몸이 약하신 분들은 좀 한번 생각해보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임산부는 애기 금방 낳고 하면 된다.
질문 다 끝났나요?
이제 질문 다 끝났는데.
그럼 제가 질문해 볼게요.
네, 오케이.
제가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오케이.
소개팅이나 뭐 이런 게 약속이 돼 있으신 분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리쥬란이 엄청 좋겠죠?
너무 좋죠.
그쵸?
피부가 반짝반짝하면서 화장이 잘 먹고 촉촉하고
화장. 조금.
짧은 시간 내에 많이 좋아지게 할 수 있죠. 요 바늘 자국이 약간 그 딱지가 조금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한 일주일 전이면 좋겠다.
일주일 전.
너무 빠르면 또 불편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보통 몇 번 주기로 이제 하나요?
주기, 아까 이거 말씀 안 드렸군요.
네.
중요한 건데, 이게 보통 하게 되면 2, 3주 간격으로 3번에서 5번을 하게 돼 있는데 더 많이 해도 좋아요. 나쁠 건 없어요. 이게 몸에 해가 되는 물질이 아니라 이건 피부에 영향을 주는 물질들이기 때문에 더 많이 해도 상관은 없고, 본인이 해가지고 좋으면 계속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오늘 원장님과 함께 이제 리쥬란 저 지난번에 이어가지고 OX 퀴즈로 한 번 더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다음에는 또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해야겠죠?
네.
<laughs> 네, 저는 지금까지 큐티비 MC 가희였고요.
네, 저는 강남 테마 피부과 원장 이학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